자고 일어나면 변하는 미국의 관세 정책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입장 변화에 대한 분석, 그리고 어제 나스닥 역사상 두 번째로 높은 일간 상승률을 기록한 뉴욕 증시의 시황과 급등의 이유, 캐나다, 멕시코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 트럼프 대통령의 트루스 소셜 에스엔에스에 게시된 발표문 전문과 그 의미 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오 년 사월 십일 트럼프 대통령은 국가별 십일에서 오십 퍼센트 수준의 기존의 상호 관세율을 없애고 중국을 제외한 대부분의 국가에 대해 구십 일간 십 퍼센트의 일반 관세율을 적용하는 유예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반면 중국에 대해서는 관세를 백이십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하며 압박을 강화했고, 이에 중국은 즉각 팔십사 퍼센트 보복 관세를 부과하며 맞대응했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 주식시장은 급등하며 불확실성 해소에 안도했지만 미중 간 무역 갈등은 심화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기 집권 이후 공격적인 관세 정책을 통해 미국 우선주의를 강조해왔습니다. 이십오 년 초에는 모든 교역국에 십 퍼센트 기본 관세를 부과하고 중국 삼십사 퍼센트, 이유 이십 퍼센트, 한국 이십육 퍼센트 등 주요 무역 파트너에 대해 높은 상호 관세를 적용하며 글로벌 시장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는 무역전쟁 격화와 경기 침체 우려를 불러일으켰고 주식시장 변동성을 키웠습니다. 그러나 오늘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정책에 대해 유연한 태도를 보였다는 보도가 나오며 시장이 즉각 반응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관세는 협상의 도구라며 주요 국가들과 무역 협상을 통해 관세율을 낮추거나 단계적 적용을 고려할 수 있다고 언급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는 이전에 전면적 고율 관세 기조에서 한 발 물러선 것으로 해석됩니다. 주식은 수요일 트럼프 대통령이 일부 상호 관세에 대한 구십 일 유예 발표하면서 급등했습니다. 지난 일주일간 극심한 압박을 받아왔던 시장은 이 소식에 폭발적으로 상승했습니다. 다우는 칠 점 팔 퍼센트 상승하며 이천이십 년 삼월 이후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고, 나스닥 역시 십이 퍼센트 급등하며 이천일 년 일월 이후 가장 큰 일일 상승폭이자 역사상 두 번째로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구 점 오 퍼센트 치솟으며 공팔 년 이후 가장 큰 하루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이 차 대전 이후 에스앤피 오백의 세 번째로 큰 상승폭이었습니다. 약 삼백억 주가 거래되며 십팔 년 기록으로 월가 역사상 가장 많은 거래량을 기록한 날이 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에 어, 나는 구십 일간의 유예를 승인했고 이 기간 동안 상호관세를 십 퍼센트로 대폭 낮추고 즉시 발효한다고 게시했습니다. 같은 글에서 중국에 대한 관세는 다시 백이십오 퍼센트 올린다고 발표했습니다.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는 이후 중국을 제외한 모든 국가의 관세가 협상 기간 동안 십 퍼센트 기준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명확히 했습니다. 무역전쟁 긴장으로 큰 압박을 받았던 주식들이 수요일 오후 반등을 이끌었습니다. 애플과 엔비디아는 각각 십오 퍼센트 이상 십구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월마트는 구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 테슬라는 유예 발표를 계기로 이십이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구십 일 유예 발표 전 투자자들은 중국과 트럼프 간의 맞대응 격화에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었습니다. 이유도 사월 십오일부터 시작되는 미국에 대한 첫 관세를 승인한 상태였습니다. 트럼프의 유예 선언은 동부 표준시 오후 한 시 십팔 분에 나왔고 당시 다우는 약 삼백오십 포인트 상승 중이었습니다. 선언 직후 몇 초 만에 다우는 이천 포인트 이상으로 급등했습니다. 관세 도입에 대한 불안으로 주식은 이전 사 일간 급락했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다우는 사천오백 포인트 이상 하락했고 에스앤피 오백은 십이 퍼센트, 나스닥은 십삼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는 팬데믹 이후 볼 수 없었던 손실이었습니다. 트럼프가 중국을 제외한 국가들에 대한 상호 관세를 구십 일간 십 퍼센트로 낮추며 유예를 선언했습니다. 이는 무역전쟁을 긴장 완화하며 시장의 불확실성을 줄였습니다. 반면 중국 관세는 오히려 백이십오 퍼센트로 상향, 상향하며 이번 관세 정책의 핵심은 중국임을 명확히 했습니다. 구십 일 유예로 중국의 국가 관세를 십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무역 협상 여지를 열어놓고 경제적, 정치적 압박을 완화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단기적으로 시장에 안도감을 제공했지만 중국 관세 백이십오 퍼센트 상향은 장기 불확실성을 남겼습니다. 주요 내용 정리해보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극적으로 방향을 전환하며 국가별 관세를 철회하고 중국을 제외한 모든 교역 대상국에 대해 보편적인 십 퍼센트 관세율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백악관은 중국에 대한 관세율이 즉시 백이십오 퍼센트로 인상될 것이라고 밝혔고, 백악관 고문들은 이번 정책 전환이 항상 계획된 전략이었다고 주장하며 지난 일주일간 시장에 큰 손실을 초래했던 대규모 관세가 모두 쇼였다고 시사했습니다. 베이징은 사월 십일부터 미국 상품에 대한 팔십오 퍼센트 상호 관세율 적용하기로 했고 자국민들에게 미국 방문에 대한 새로운 여행 경고를 발령했습니다. 백악관 고문들은 이번 정책 변경이 계획된 전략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일주일간의 고율 관세로 시장이 큰 손실을 겪은 것이 협상력을 높이기 위한 의도적인 쇼였다는 주장입니다. 즉 시장 혼란을 유발하고 관세를 완화하여 안도감을 주는 방식으로 협상 테이블을 유리하게 만들려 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미국의 백이십오 퍼센트 관세에 대응해 즉시 팔십사 퍼센트의 보복 관세를 부과하며 중국은 맞대응에 나섰습니다. 또한 미국 여행 경고 발령하며 양국 간 긴장은 심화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유는 미국의 초기 관세에 맞서 보복 관세를 승인했으나 이번 십 퍼센트 단일 관세로의 전환으로 협상 여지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백악관 관리는 씨엔비씨 등의 트럼프 대통령이 소위 상호 관세 정책을 수정한 발표로 인해 캐나다와 멕시코가 추가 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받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캐나다와 멕시코에서 수입되는 상품에 대한 기존 미국 관세 구조, 즉 유에스엠씨에이로 알려진 삼국 무역협정에 포함되지 않는 상품에 한해서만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변동 없이 유지된다 말했습니다. 어, 백악관이 캐나다와 멕시코는 이 새로운 십 퍼센트 관세를 받지 않는다라고 추가로 밝힌 겁니다. 양국은 이미 미국과 유에스엠씨에이라는 특별한 무역협정을 맺고 있어서 그 협정에 따라 관세가 따로 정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에스엠씨에이는 미국, 캐나다, 멕시코 사이의 무역협정입니다. 이 협정에 따르면 협정에 포함된 상품들은 무관세 혹은 관세가 아주 낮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협정에 포함되지 않은 일부 상품에 대해서는 미국이 캐나다와 멕시코에서 수입할 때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기고 있습니다. 이건 이전부터 있던 규칙인 겁니다. 트럼프가 새로 발표한 모든 나라의 십 퍼센트 관세 정책은 이제 캐나다와 멕시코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두 나라는 새로 생긴 십 퍼센트 관세를 안 내고 원래대로 USMCA 룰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즉 협정 밖의 상품은 여전히 이십오 퍼센트 관세되고 협정 내의 상품은 낮은 관세 또는 무관세를 유지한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캐나다와 멕시코는 트럼프의 새로운 관세 정책에서 빠져 기존 방식대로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은 이제 십 퍼센트 관세를 맺는데 이 두 나라는 USMCA 영향으로 십 퍼센트 적용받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트루스 소셜 에스엔에스에 게시된 발표문 전문과 그 의미, 구십 일 유예 기간 내의 단기 전망, 그리고 유예 기간 후의 중기 전망 등에 대해서는 영상 내용이 길어진 이유로 다음 편에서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